검찰총장의 사회적 지인은 자녀의 채용 과정이나 이런 데서 충분하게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위치이기도 하죠. 네. 심우정 총장 자녀의 외교부 채용 과정에서 채용의 압박 여부라든지 또는 외교부와의 사전 교감 여부라든지 특히 심우정 총장이 어떤 근거에서 자신의 자녀가 35개월의 실무 경력을 충족했다라고 자신 있게 밝혔는지 사샅시좀 밝혀야 될것 같습니다. 신속히 감찰에 임해주십시오. 감찰여부분 일단은 외교부에서 공익감사를 청구한 사항이기 때문에 그 결과를 지켜봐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공익감사와는 별개로 할수 있죠. 감찰은 그래서 그 부분은 감찰 필요성 여부는 별도의 검토가 필요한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심우정 총장이 떳떳하다면 감사를 피하지 않겠죠. 아 일단 뭐 사실관계와 그에 따른. 어떤 이제 적법성, 적적성 여부에 대한 평가가 필요한 부분인데 그 부분이 이제 감찰 차원이 앞서서 이 관련 행정기관에서 일단 판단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검토한다고 시간을 끌지 마시고 조속하게 감찰에 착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는 대검은 심우정 검찰총장 자녀 특혜 의혹에 대한 사실관계도 확인되지 않았는데 검찰총장 땅에. 검찰총장의 딸에 대한 의혹이 제기되자마자 정당한 채용이었다고 밝히면서 마치 국선 변호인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관련하여 이 경과도 함께 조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뭐 위원님 말씀 참고해서 대검이 무슨 근거로 네네. 그런 브리핑을 할수 있었는지를 밝혀야 한다고 봅니다. 네. 위원님 말씀 참고해서 향후 대응 방안 등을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찰을 하십시오. 네, 그 부분에 이 자리에서 확답드릴 사항은 아닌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수많은 의혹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감찰과 수사와 압수수색과 이런 것들도 하는 것을 저희가 다 알고 있는데요. 네, 일단 현재 현재 그 총장의 제기된 의혹은 두 가지로 볼수 있는데, 국립외교원. 연구원 채용 부분은 작년 인사청문회 때 논의가 됐던 사항입니다. 그다음에 올해 이제 경영 요건 부분과 이제 이 그다음에 약간 인사청문회 때 논의됐지만 해소되지는 않았습니다. 예, 그 이후에 올해 이제 외교부 채용 부분은 새롭게 논의된 부분이긴 한데 물론 이 부분은 이제 작년 인사청문회 때 논의된 건 아닙니다만 이번에 대해서 외교부도 자체적으로 사실관 이제 확인하고 있고 공익감찰 청구한 사항이기 때문에 그 결과를 기다려보는 것이 맞다는 생각입니다. 총장에 대한 감찰에 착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위원님 말씀 참고해서 대응방향 여부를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심총장 자녀 특히 채용과 관련한 내용은 고용노동부 소관 법률인데요. 채용 절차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을 명백하게 위반한 사항입니다. 동법 14조에 따르면 고용노동부 장관은 법위반 사실의 확인 등을 위해서 조사해야 하고 조사할 수 있습니다. 조사하시겠습니까? 이 부분이 지금 감사원의 공익감사가 청구되어 있고, 또 공수처에서 고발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그것과는 있습니다. 관계 없이 노동부는 조사할 수 있습니다. 뭐 저희도 할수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중복적으로 계속하는 게 어떤지 이런 부분 우리가 검토를 해서 필요하다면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사권이 있고 의혹이 채용 비리인데요. 어, 노동부가 조사 여부를 검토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핑계 대고 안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의구심을 낼수 음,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우리가 조사를 할 때는 그건 근거가 좀 있어야 되는데 그 근거를 아, 이제, 언론 보도라든지, 의원님께서 질의하시는 거나, 또, 공 공익, 감사원 공익감사가 청구됐다거나, 공수처 고발 사건 수사를 한다, 이런 걸 보고, 우리도 막, 등달아 하자. 무조건 이렇게 할 수는 없고, 일정한 정도의, 그, 저희 부처의 아 사건이 접수된다든지, 저희가 중대한 혐의를 가졌을 때는, 아, 분명히 투명하고, 공정하게, 엄격하게, 반드시 의원님 기대에 어그러지지 않게, 반드시 수사할 것이라고 저는 약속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조사해 주십시오. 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